과일 주스 가게. 뭐 하얀 맛.
4,000원? 8,000원? 8,000원?
알밥 먹는 것 같기도 하고.
알밥?
곤장.
지하철. 어디로 가죠?
알았나.
어딘지는 잘 모르겠네. 지하철을 타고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웬만하면 안 타는데 한번 타보자고 하네요. 퇴근 시간이라서 사람이 엄청 많은 것 같습니다. 드디어 야시장에 왔습니다.
우리가 생각한 야시장 엄청 깨끗하죠.
쾌적하네요.
좀 비싸.
가방이 있네. 당연히
할인인 거예요?
가품이겠죠? 사실은 원래 어제 오려고 그랬는데 너무 피곤해서 못 왔습니다. 오, 정갈꼬치 중국에서 봤는데 여기도 있네요.
여기서 제일 유명한 사람 미녀 아줌마가 파는 과일 주스 가게.
근데 이거 진짜야 모형이야?
진짜 리얼.
아, 리얼인가요?
원래.
못 먹죠, 못 먹죠. 방구 누구야?
<laughs> 저 아저씨 중국.
지나가는 아저씨가 방구. 해산물도 있네요.
아, 중국인들 다 여기 있네 또. 구글 리뷰에
냄새는 맛있는데?
이거 저거. 그거 감자탕 뭐 하얀 맛.
아, 200이면은 얼마야? 4,000원? 8,000원? 이거 하나에 8,000원?
아니요, 12,000원.
곱하기 40.
꼬치 30이면은
1,200원. 하나 먹을까?
저렴하네요. 200바트면은 8,000원? 한국이랑 거의 비슷한 물가. 곤충튀김? 어우, 곤충튀김. 사실 저는 먹는 걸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서 별로. <laughs>
좋아하시지 않나요? 비싸다.
Small size 80. 벌레가 기어다니는데? What is this?
안 돼, 그건 안 돼.
벌레? No?
아, 오케이. 아, 오케이, 오케이.
80이.
하나 먹을까?
그래.
망고 먹을래? 망고 요거트 먹을래? 요거트 주네.
망고 주스를 샀는데 양이 엄청 많아요.
망고 주스입니다.
망고 요거트에 real 망고도 있네.
망고 주스네.
한번 먹어봐봐. 무슨 맛인지 맛 리뷰해 주셔야죠.
이거 딱 어떤 맛인지 알 것 같지?
어때? 맛있어?
망고 요거트.
뭐 시켰나요?
아직 주문을 못했어.
어?
일하고 있어가지고.
팟타이. 지난번에 먹었던 거 80?
로컬 야시장 가면 이거 20바트에 먹는데요.
얼마에 샀어요?
80바트요. 4배 비싸지 이게.
3,200원? 어때 맛이? 맛있어? 맛 설명을 해줘야죠, 맛 표현.
그냥 egg shrimp 팟타이고요. 여러분이 아닌 그 전형적인 팟타이 맛이에요. 그 합성 MSG가 가득한.
맛은 10점 만점에 몇 점?
그냥 무난하니까 그냥 8점입니다. 무난.
그럼 맛있네, 8점이면. 저는 지금 더위를 먹었는지 너무 속이 미식거려서 여기 있는 거 아무것도 못 먹겠습니다. 항상 로컬만 오면은 몸이 아픕니다.
한국 그냥 태국 음식 가면 먹을 수 있는 그 맛 그대로.
냄새도 약간 그 냄새 나네. 둘이 나눠 먹게 하자. 아, 목에 얼음 들어갔어? 괜찮아?
그러다가 호텔로 복귀하려고 합니다.
좋아요. 이제 저희 어디로 가고 있나요? 그 유명한 팡차 팥빙수 가게에 왔습니다. 380밧? 16,000원 정도? 비싸네요.
가격은 다 380바트이에요. 380바트이면은 얼마죠?
16,000.
네, 16,000원. 아, 그쵸. 이게 메인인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거를 시켜보도록 할게요.
이거 먹을만 해요. 근데 어떤 느낌이냐면 애프터유는 두 번 먹고 싶다. 이건 그냥 안 먹어도 된다.
네. 굳이?
애프터유는 또 와서 먹고 싶잖아요. 맞죠?
맛 표현 한번 다시 한번 해주세요.
일단 약간 알밥 먹는 것 같기도 하고,
알밥?
곤약이 너무 많아요.
아, 요거 곤약 너무 많고. 그다음에 저는 이게 돼지 비계인 줄 알았어요, 처음에. 돼지 비계가 아니고 빵이라고 합니다.
아, 이거 맛있어요. 이거 먹어보세요.
이거 맛있어? 근데 너무 커서 한 입에 먹기가.
애프터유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.
두 번 먹고 싶은 맛입니까?
아니요.
한 설빙이 훨씬 맛있죠?
No. 예.
그렇다고 합니다.
World class? No.
<laughs> 너무 식감을 해쳐요. 너무 딱딱해요. 근데 이걸 드실 분들은 이거를 빼달라고 하고 시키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이게 이것 때문에 이걸 못 먹겠어요. 빙수 자체는 그래도 버블티를 얼려서 갈은 그 맛이라서 맛이 괜찮은데. 고멧 마켓에 왔습니다. 뭐 살 거야?
구경하기.
어?
한 10분만 구경하기. 여기 있네. 이거 똑같은 거야?
아, 어, 망고 초코.
예.
근데 비쌉니다. 망고 초코는 천 얼마야? 거의 5,000원 돈 하나? 너무 비싸요.
파울라이 카 여기 세트가.
여기 이거 샀잖아. 3개. 이렇게 두 봉지를 샀는데요.
노카.
5만 원입니다. 한국 돈 5만 원. 꽤나 비쌉니다. 이게 2만 원이고요. 이게 3만 원이에요. 비싸요. 망고가 비쌉니다.
아, 네.
향이 오렌지
아, 이건 맛이 먹을만하네.
잠깐만.